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잡아당기다 끌다 두 번째 내용으로요. Pull 그리고 haul 이 두 단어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ull이라는 것은 잡아당기는 사람의 힘이라든가 노력이 강조됩니다. 하지만 잡아 끌려오는 것은 그냥 끌려오는 거죠. 저항 이런 거 없는 거죠. 그런데 haul, 아마 익숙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오늘을 통해서 익숙해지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무겁고 큰 것을 느리고 어렵게 끌어당긴다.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미국에 보면 U-Haul이라는 트럭 회사가 있는데요. 주로 이삿짐 같은 거 옮길 때 많이 쓰고요. 그 트럭에 가득가득 싣습니다. 그거 쉽게 이동되는 개념 아니죠. 물론 이제 엔진의 힘으로 이동하겠지만 그런 느낌 가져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무겁고 큰 것을 어렵게 끈다. 그럼 이 두 단어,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draw와 그 다음에 drag 조금 다른 느낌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Pull the rope as hard as you can. 그 줄을 잡아당겨라. 최대한 강하게. Hard니까 딱딱하게. 뭐 이상하죠. 그러니까 최대한 강하게 잡아당겨라. 잡아당기는 사람의 힘이 들어가죠. 노력이 들어가지만 줄은 그냥 딸려오는 거죠. 저항이 없죠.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s hard as you can. 주어 can을 썼는데요. As hard as possible 이렇게 써도 되겠죠. Don't pull out your hair. 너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겨 밖으로 뽑지 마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뽑는 사람의 노력이 들어가죠. 힘이 들어가죠. 머리카락은 있다가 그냥 뽑혀 나오는 거죠. 물론 이제 머리카락도 힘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녀석은 그냥 뽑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뽑을 때도 pull을 쓸 수 있다. 확인해 보시고요. Will you pull my luggage? It is on wheels. 제 짐 좀 끌어당겨 주실래요? 밑에 바퀴가 달렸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말로는 밑에 바퀴가 달렸다, 즉 짐 아래 바퀴가 있다, 그러한 내용이죠. 보통 큰 여행 가방 같은 거 들고 다니면 그냥 바퀴가 있잖아요. 그러한 느낌 가져보시면 되는데 luggage를 좀 잡아당겨 주실래요? 그때 힘이나 노력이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luggage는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로 만든다면 a piece of luggage, two pieces of luggage 이런 식으로 쓰게 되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They were hauling their nets in. 그들은 그들의 그물을 잡아서 당기는 거죠. 그런데 어디로? 안으로. 이럴 때 그물이 가볍고 뭐 물고기 한 두 마리 들어있고 그런 개념 아니죠.
수십, 수백 마리가 들어있고요. 기계로 끌어올리는 그러한 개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무겁고 힘들고 어렵게 하지만 느리게 이렇게 끌어당긴다. 이러한 느낌이고요. 주로 이제 어선에서 쓸 수 있고 어선이 아니더라도 여러 상황에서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떤 분들이 발음을 하실 때 haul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hole, H-O-L-E로 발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구멍이잖아요. hole, 이것을 빨리 하는 것이 haul이기 때문에 약간 발음의 차이가 납니다. haul 구분해 보시고요. I would like my horse to help you haul the stones. 내 말이 당신을 도와주기를 원한다 이거죠. 그런데 어떠한 도움입니까? 돌을 끌어당기는 도움이죠. 그래서 help 사람 to 동사 원형 혹은 to를 빼고 그냥 동사 원형 이렇게 써도 되는데요. Haul, 무겁고 어렵게 끌어당긴다. 그럼 돌이 조그만 조약돌 그런 개념 아니죠. 큰 돌이죠. 그런데 그것도 복수니까 여러 돌을 끌어당긴다. 말이 끌어당기는 거죠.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 그렇게 느낌 전달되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You need to learn to take out the trash and haul laundry. Take out the trash 하면 쓰레기를 밖으로 내다 버리는 거죠. 귀찮죠? 하기 싫죠? 하지만 너 배워야 된다. 그 다음에 laundry, 빨랫감. 세탁기에 집어넣기 전에 빨랫감, 아니면 세탁하고 나서 빨랫감 상관없습니다. 그것을 잡아 끈다? 이게 뭐죠? 예를 들어 세탁기에 들어있다면 그것을 끄집어내는 거죠. 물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데 무거울 수 있죠. 좌우간 그것을 너는 배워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내가 아이들에게 혹은 남편에게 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물론 요즘에는 그 반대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haul 그리고 pull, 잡아당기다 끌다 라는 해석상으로는 동일하지만 의미가 조금 다른 두 단어 알아보았습니다. 반복을 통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draw를 다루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뤘잖아요. draw가 잡아당기다, 끌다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의미가 있거든요. 그 다른 의미를 하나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